오케이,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비프로젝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비프로젝트입니다. 저희가 청하님을 이어서 누구를 만나고 왔죠?
그래서 저희가 무슨 곡을 하고 왔죠?
I'm so hot.
이게 뭐야?
저희가 모모랜드 분들을 만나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엠투에 영상이 올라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지금
할 말 떨어졌지? 지금 보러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보죠!
이번 촬영 어땠나요?
야, 저, 와, 조추미님이랑 알았어요.
야, 야, 진짜 모두 성격이 천사 같으시고.
오빠, 오빠 빨리 자랑해요, 이러는 거.
너무 축복을 저는 약간 약간 세례를 받은 기분이었어요.
일단 영상 봅시다.
누른다?
고! 하나, 둘, 셋. 엄청 번호.
와.
와, 이게 천사지.
와.
아, 윙크할 때 죽었지 그냥.
어, 소름 돋는다.
와, 너무 예쁘다. 와, 그 실물이 더 예뻐.
이게 진짜 요, 요정 같아.
실물이 담아, 실물을 담아내지를 못했어.
내 사람이 너무.
와.
삐바 삐바.
와, 너무 예뻐.
에이!
와, 너무 예뻐. 진짜 이거 진짜 대박. 와, 우리네? <laughs> 와, 프리픽스.
와, 프리픽스 진짜 멋있어.
와, 나 프리픽스 너무.
와, 도현님 너무 멋있다.
나도 프리픽스 다니고 싶어. 디큐.
예쁘다. 진짜 연예인은 예쁘구나.
근데, 근데 이분들 너무 멋있었어.
어, 나 디큐 분들이랑 아이 컨택 되게 많이 했어.
어, 나 비버, 나 이번에 이번에 비버 분들이랑 완전 친해졌잖아.
맞아.
보고 있어요?
이 멋있는 조합.
와.
어, 너무 예뻐. 나 나온다 이제? 아니, 아직이네.
진짜 예쁘다.
와, 이 보는
예은 씨, 인형, 인형 예은 씨 피부가 진짜 좋았어요.
나다!
와, 투센 원?
나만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 미치겠다.
어, 소름 돋아. 너무 예뻐.
다시 돌려보면 안 돼? 어머.
다시 돌리게.
아, 여기 너무 멋있어. 얘 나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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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까띠시.
아, 도현님 너무.
와.
나 이분 너무 좋아.
와, 비바.
막내. 막내 분 너무 좋아.
이분이 막내야?
응, 남자, 남자.
누가 막내죠? 아, 그래?
아.
잘, 잘생기셨네.
아, 디큐 분들이 진짜 잘생겼어.
아.
디큐분들도 살짝 연예인 같아.
뭔가 약간 스웩.
맞아. 어, 진짜 스웩.
힙합하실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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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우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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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나 거북목 뭐야?
아, 우리 이때 젊었었어.
맞아, 우리 역주행했잖아.
와.
어. 어쩜 저렇게 하얘?
나 이 노란 치마분이랑 완전 친해졌다.
근데 진짜 하얀.
배경이랑 색깔이. 어허.
나 이분 너무 좋아.
어, 어, 비, 어, 비바 아트비트 콜라보레이션.
아, 나 이분 너무 좋아.
와.
와, 진짜 몸매를 못 담아내. 진짜 한 일 점 오 배는 더 기셔.
그러니까.
실물이 진짜.
와.
와, 우리랑 비교된다.
싫어요.
이 다음이 바로 우리잖아.
맞아. 보지 말까?
보지 말자.
아이, 잘한다! 잠시만 가자. 어,
아, 근데 옷 예쁘다, 오빠들.
아니, 내가 크롭을 입었는데 전혀 튀지가 않아.
맞아, 안 튀어.
<laughs>
아, 아, 프리픽스.
와, 나 이, 나 진짜 이 센터도 너무 멋있어. 나 프리픽스 달래.
와우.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이거 개 귀여워.
연습할 때야 너무.
오, 방금 효과 쩔었어.
와, 와, 와.
나 이때 우리
아, 혜빈님 너무 예쁘다. 우리가 한 컷에!
와.
진짜 이때가 제일 행복했어.
아, 큰일 났다. 나 너무 못생기게 나온다.
이치만, 이치만.
와, 진짜 혜빈님은 요정 천사야.
근데 뭔가 왜 이렇게 부끄럽지?
그러니까요. 나만 가려줬으면 좋겠는데.
나, 아, 이제 간다. 여기서 안아요. 마지막에.
아, 그거 나왔어?
와,
안
와,
나오지
느꼈어.
정말
않을까?
진짜 예쁘다.
난 못 봤지.
예쁘다.
말이 안 돼.
제발. 나, 나 안아주세요.
에이!
뺨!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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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나 안아주세요. 어? 아. 어.
어, 어, 낸시, 와!
지영이가 하이파이브 하고 나왔어. 와우.
낸시님과 다음 팝니다.
한 번만 더 보자.
이때 윙크 하신다, 그죠?
우와. 아, 근데 이거 신발이 너무 예뻤어. 나 좀.
맞아.
아, 주,
<laughs>
신발 진짜 예뻤어.
주인님, 주인님 신발.
맞아, 진짜 예뻐. 몸매가 너무 예쁘시지 않아?
천사라니까, 다들.
뽑을 거야 진짜?
네?
어. 뽑아? 어.
네. 와.
와.
와. 너무 예뻐.
우리 맞지?
어.
아. 아. 어, 프리픽스 너무 섹시했어.
프리픽스 진짜 멋있어.
프리픽스 진짜 멋있어.
아, 진짜 예뻐.
와.
어, 저한테 던져주세요.
눈이 이만해?
나 여기 오른쪽 남자 뭔가 좋아.
왜 이렇게 흰자가 저렇게 많이 보이지?
저 이분이요?
음.
와.
아, 진짜 이게 바로 간지 아닌가.
너무 예뻐.
이게 연예인이다.
역시 연예인 하는 사람은 다르다.
예뻐, 어떡해. 내가 주인님이랑 춤을 추네.
언니는 소원 이뤘네.
좋겠다.
야.
아, 이거 너무 멋있어.
와.
와, 진짜 멋있다.
나 이 노란 치마 분이랑 인스타 팔로우 마팔 했다.
몇 번째 말하는 거야?
아, 진짜?
나 완전 친해.
나
와. 아, 예쁘다.
진짜 못 보겠다. 내 나오는 거 못 보겠다.
<laughs>
이게 바로 연예인이지.
아, 나 진짜 이건 너무 좋아.
콜라보레이션.
아, 우리 멤버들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원래 원래 실제로 보면 진짜 멋있는데 우리는.
그래요? <laughs>
진짜 귀여워.
금시초문.
어, 너무 예쁘다 진짜로.
아, 주인님.
아 진짜 왜 이렇게 쳤지?
아, 잘한다. 잘해, 잘해.
재민님 크롭 좀 그만 입어주실래요?
아, 나, 나 짱 신나네.
재민님 크롭 혹시?
재민 이꼬르 크롭 플러스 멜빵.
우와.
소름 짱.
귀여워.
아, 이분들 조합 좋은 것 같아.
와, 방금 효과 너무 좋다.
아니, 혜빈님 어떻게 저렇게 완벽해? 복근이 진짜 멋있더라.
이 디큐 여자분들 너무 예쁜, 약간 느, 뭔, 뭔지 알지?
아, 근데 진짜 멋있어요.
약간 느낌이 힙합 스웩. 뭔지, 뭔 느낌인지 알겠니?
오.
야, 가리지 마라.
오늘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
아, 저때로 돌아가고 싶다.
저날 너무 행복했어, 진짜.
그니까 우리 내 대구 내려오면서 <laughs> 모모랜드 이야기밖에 안 했어.
맞아.
네 시간 동안.
다시 한번 볼래.
좋아요.
이렇게 쳐.
한 번만 더 보자.
아, 아니, 왜, 아, 끝에를 봐야지.
자, 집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아, 맞네. 아, 끝에를 봐야 되네.
끝에 보고 있어.
야, 우리 우리 이름 있어? 우리 이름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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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우리 이름 있어 방금?
와,
나 쓰러졌어.
잡는다, 손 잡는다!
뛰어, 에?
아, 잡았다.
이 옆으로 뛰어가지고 점프했잖아. 한 바퀴 돌았다.
스튜디오 줌. 아, 줌이 아니구나, 춤이구나. <laughs> 스튜디오 춤.
잘 보셨나요?
네.
다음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타임.
네.
다음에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도
<laughs>
꼭 불러주세요.
꼭
불러주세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엠투 파이팅! mnet 사랑해요.
<laughs>
하트.
아, 이번에 춤 너무 못 춘 것 같아, 진짜.
우리 오늘부터 하드 트레이닝 하자.
괜찮아요, 형. 뭘 하나를 던졌잖아요.
오늘부터 이것만 한다. <laughs>
알이 백이든 근육이
뭔가
불러주세요.
생기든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불러주세요.
빡!
저희는 이만 물러납니다.
하지만
둘, 셋.
이러고 나가자.
감사합니다. 에이비프로젝트였습니다.
안녕.
나가, 나가, 나가.
안녕.